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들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그 시대의 배경과 환경 속에 쓰여진 이 말씀이 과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 가운데 어떻게 이해하고 깨달으며 적용해야 될 것인가를 하나님 우리가 알고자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조명이 필요하오니 이 시간 우리들에게 깨달음의 빛을 비춰주사 하나님의 귀한 말씀의 뜻을 깨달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쉐마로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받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낳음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이야기할 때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자를 이야기하죠. 그런데 또한 그 낳으신 이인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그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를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낳았기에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또 다른 누군가를 낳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들을 사랑하는 것도 필요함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표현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계명은 말로만 주어지는 계명이 아니라 지킬 수 있는 계명입니다. 오늘 여기서 말하는 계명은 율법일 수도 있고요, 명령일 수도 있고 가르침일 수 있지요. 율법과 명령과 가르침은 행하라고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교통법과 헌법은 행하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주어진 이 계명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실천할 때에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느껴진다는 거죠. 그런데 그 계명을 어떻게 실천하느냐? 하나님이 낳은 자들에게 그 계명을 실천한다는 거죠. 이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죠. 근데 세상적인 표현으로 볼 때 그 하나님이 다른 아들을 낳은 거예요. 다른 자녀를 낳았습니다. 다시 말해 배다른 사람을 낳은 거죠. 그러면 세상에서는 불륜입니다. 그래 안 그래요? 욕먹을 짓이고 손가락질 받을 짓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세상적인 속한 하나님이 아니시나 하나님은 영의 아버지십니다. 영적인 아버지시기에 영적인 아버지에게 속한 자녀는 세상에 많습니다.
저도 하나님께 속한 영적인 자녀이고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속한 영적인 자녀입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께 속한 영적인 자녀이고 여러분의 자녀들도 하나님께 속한 영적인 자녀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알고 있는 친구들이나 이웃들이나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그 교회들에 있는 성도들까지도 영적인 자녀들입니다. 그래 안 그래요? 그러므로 하나님에게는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 자녀들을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낳은 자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로부터 그 낳은 그 모든 사람들을 사랑할 때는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가 행위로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요한일서에 보게 되면 우리가 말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으로 나타내자라고 한 것과 같이 모든 자녀들이 말로만의 사랑이 아니라 행함과 실천으로 우리의 공동체들을 사랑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우리 믿음의 공동체들은 같은 공동체 안에 있기 때문에 사랑할 수 있고 또는 마음 상하는 일이 있어도 사랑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이웃교회들은 경쟁 상대입니다. 왜냐하면 전도를 해서 성도를 또 데리고 와야 되고 또 성도를 데리고 와야 우리가 부흥할 수 있기 때문에 왠지 같이 전도를 하면 경쟁 상대가 되는 것 같고 왠지 이웃보다는 다른 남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연합과 화합을 이루기보다는 뭔가의 경쟁 구도 속에서 치열하게 싸우는 것을 보게 되어지지요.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 이 본문 안에 같은 공동체 안에서 다툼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고 서로 시기하고 미움하고 질투하는 일이 벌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하나님께서는 사도 요한을 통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두었다면 그게 이방인 그리스도이든 또는 유대인 그리스도이든 아니면 다른 지방의 그리스도이든 그 그리스도인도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투거나 싸우지 말고 서로 사랑해야 되는데 그 사랑은 실천하며 행함으로 나타낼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믿음의 공동체들은 우리랑 경쟁 상대가 아니고 우리가 미워해야 될 상대도 아니라 모두가 영적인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 말고 다른 교회 영혼들도 영적인 자녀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거죠. 여러분, 세상은 배다른 형제들끼리는 다투게 되어집니다. 재산 때문에 다투게 되고 뭐 사랑에 대한 차별을 받았기 때문에 다툼이 되고 또는 나의 부모님이 아버지든 어머니든 다르기 때문에 다투게 되어집니다.
마찬가지이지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한 분이신데 우리의 부모가 다른 부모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된 공동체이며 한 형제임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피로 우리는 한 형제이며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교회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우리의 형제들입니다. 그들과도 같이 연합하고 하나를 이룰 수 있는 이 마음이 하나님이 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 낳은 모든 배다른 형제라 할지라도 그 모든 형제들을 사랑할 줄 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 또 내가 알지 못하는 그리고 나랑 경쟁 상대하는 이 지역의 교회를 할지라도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우리의 형제임을 깨달아 사랑할 수 있는, 그러나 그 사랑은 말로만이 아닌 행함과 실천으로 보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을 이겼는데 그 세상을 이기는 승리의 비결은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세상을 이기는 것이 믿음이라면 어떠한 믿음을 말할까요? 어떠한 믿음이 세상을 이기게 될까요? 그리고 어떠한 믿음이 세상의 어느 부분을 이기게 될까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셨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힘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 구원 때문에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올라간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불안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홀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그 믿음으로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4,000년 전부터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한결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그 한결같이 말씀하신 진리의 말씀을 믿는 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를 이기는 길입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서 무엇을 이깁니까? 그것은 믿음은 우리의 불안과 우리의 두려움을 이기게 합니다. 믿음은 불안과 두려움을 이기게 하죠. 그리고 믿음은 우리의 거짓과 속삭임을 이기게 합니다. 그리고 믿음은 우리의 외로움과 우울함을 이기게 합니다.
그리고 믿음은 지금의 우리의 당면된 환경과 상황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에 속한 모든 것들을 믿음이 이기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는 기독교에서 믿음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우리들에게 주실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것은 이 세상에서 우리의 불안과 우리의 두려움과 우리의 걱정과 근심과 환경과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낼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세상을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삶의 고비들이 있겠죠. 그 고비들마다 우리가 이겨내고 견뎌내고 인내하고 할 수 있었던 부분들은 믿음 때문입니다. 어쩌면 믿음 때문에 우리가 지금도 여기에 남아서 앉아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수없이 고난과 환경과 어려움이 다가왔을 때 그 믿음이 나를 붙들지 않았다면 우리는 분명 하나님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믿는 믿음, 오늘도 믿는 자가 세상을 이긴다라고 하는 말씀이 진리이기에 하나님을 믿음으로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말씀을 살펴볼 것은 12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자 원합니다. 우리 11절과 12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11절, 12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이 말씀은 이런 거죠. 예수님 안에는 생명이 있는데 그 생명을 우리 것이 되기 위해서는 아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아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은 아들을 영접해야 된다는 것이고 그 아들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예수님 안에 있는 그것인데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는 자는, 예수님을 영접한 자는, 예수님을 믿는 자는 생명이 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생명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고민해 봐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면 믿지 않는 사람들은 생명이 없을까요? 같이 살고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생명은 어떠한 생명이냐고 하는 것이지. 여러분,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성경에는 살았으나 죽은 자에 대해서 요한계시록에 이야기합니다. 저들이 살아있는 것과 같으나 죽은 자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명은 붙어있는 것 같으나 영적인 생명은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 의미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 생명을 얻었다는 것은 예수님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인 영적인 생명을 얻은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겠지요. 그러면 그것을 세상 사람들과 어떻게 구분할 수 있고 어떻게 우리가 구분하며 생각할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생명이 있는 사람은 가치 있는 삶을 삽니다. 또 생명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런데 살아있는 사람은 움직이게 되고 살아있는 사람은 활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생명이 있는 자는 소망과 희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명이 있는 사람은 목적이 없거나 비전이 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분명한 나를 향한 목적과 계획을 알고 살아갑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있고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어서 우리 안에서 생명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역동적으로 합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게 되어집니다. 삶 속에 주어지는 이 상황 가운데 내가 무엇을 붙들어야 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 없고 생명이 없는 자들은 모릅니다. 한 예를 들게요. 생명이 없으면 성령께서 인도하셔서 그 가치를 모르면 그게 교회를 다니고 있던 교회를 다니지 않고 있던 상관없이 생명이 없으면 희망 없이 목적 없이 살아갑니다. 분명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면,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를 안다면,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신 창조의 목적을 안다면, 그리고 그분을 목적을 알아서 이 안에 생명이 있다면 하늘나라의 가치와 그리고 선한 일을 우리에게 주신 그 성령님의 감동처럼 우리가 오늘도 어떻게 무엇을 하며 살아가야 될지를 알면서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그게 생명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입니다.
제가 어제 뉴스를 보면서 잠시 미국에 있는 켄싱턴이라고 하는 그 지역의 그 피폐한 이 영상 하나를 봤습니다. 제목은 이거였습니다. 정말 좀비처럼 살아가는 사람들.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봤는데, 좀비처럼 살아간다, 좀비가 됐다는 얘기가 아니라 거기에는 어느 순간 마약의 도시가 된 겁니다. 마약의 도시가 되니까 그냥 거기는 마약을 판매하고 마약을 사는 게 제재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하나의 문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에서부터 나이 든 사람에 이르기까지 마약에 취해서 길거리마다 정말 어떻게 하고 있냐면 좀비처럼 걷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약에 취해서 그냥 그 자리에서 이러고 흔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한두 사람이 아니라 어린아이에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살아있는데 활동할 수 없습니다. 마약에 취해 있습니다. 가치 있는 일을 못합니다. 목적이 없기에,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모르기에, 어쩌면 삶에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기에, 어쩌면 주어지는 일에 대한 자신의 이런 삶에 대해서 불공정과 여러 가지 밀려오는 생각들 때문에 마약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마약에 취해서 정말 아무런 활동 없이 그렇게 취해서 그 자리에서 대낮인데도 쓰러져 있고 서서 그렇게 흔들흔들거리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좀비면 시체구나. 살아는 있는데 살아있는 게 아니구나. 여러분, 살아있다고 하는 것은 내가 활동하고 있다는 거죠. 보통 여러분 나이 드신 분이요, 은퇴를 하고 나면 뭐라도 자꾸 하려고 하는 이유가 내가 살아있는 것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마치 죽은 것 마냥, 내가 마치 아무것도 못하는 것 마냥, 내가 정말 살아있는 존재가 아닌 것 마냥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라도 하고 있으면 내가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생명은 그 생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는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주어졌지만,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땅에서 어떻게 삶을 이루어야 할지를 모르고, 주어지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를 모른다면 살아있으나 죽은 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제 제가 원주에 무위당 장일순이라고 하는 민주화 운동을 해서 나중에 그 민주화 운동에서 이제는 새롭게 조금 운동권에서 벗어나서 정치에서 벗어나서 백성들을 조금 농민들을 좀 살리기 위해서 신협협동조합을 만들고 그리고 생활협동조합을 만들어서 원주로 내려갔더니 협동조합이 그렇게 잘 되는지 몰랐어요. 그 협동조합이 잘 돼 있더라고요. 아주 모델 케이스로. 근데 그것을 이루었던 사람이 김치순 주교와 그 장일순, 지학순 주교와 이 장일순 이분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분에 대해서 궁금해졌습니다. 근데 이분이 생협을 만들어서 그것을 유기농을 이렇게 유통시키고 하나의 사업을 만든 것이 한살림이더라고요. 한살림. 많이 있죠, 한살림. 근데 이분의 이제 유지를 받들어서 이제 그들을 따르는 후학들이 이제 하나의 생명공학 운동이라고 해서 생명협동조합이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시에서 지원을 받아 뭔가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 관장님과 이야기를 하면서 그 관장님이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질문했대요. 요즘 너희들이 제일 하고 싶은 게 뭐냐? 너희들이 제일 원하는 게 뭐냐? 그랬더니 아이들마다 하는 이야기가 좀 하고 싶은 게 뭐냐라고 물어봤더니 넌 유튜버 되고 싶어요, 뭐 하고 싶어요 이래야 되는데 아이들마다 관계요 이렇게 있대요. 관계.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관계를 못 맺었을 수 있겠지만 스마트폰 때문에 아이들이 관계 맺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스마트폰 때문에 관계를 못 맺으니까 대부분 자신들이 일 처리하기보다는 부모님이 다 대신해서 누군가랑 말해준다는 거죠. 직접 선생님과 말해서 뭔가를 풀어나가기보다는 부모님을 통해서 말하려고 하는 관계를 너무나 힘들다는 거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아이들이 대화를 나누는데 그 대화 가운데 그 아이가 그렇게 말하는 감정이 읽어지지 않으니까 도대체 그렇게 말하고 있는 아이를 이해를 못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관계성 가운데 살아왔기 때문에 상대방과 대화를 나누면 그 사람이 왜 그렇게 이야기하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그렇게 닫혀진 문화 가운데 그리고 스마트폰 세계 속에 빠져있는 그들은 상대방이 하는 이야기를 이해할 수 없는 개인주의화가 너무나 되어졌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것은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말해야 되는지 이 모든 것들은 생명과도 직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살아있으나 어떻게 해야 될 줄을 모르는, 살아는 있는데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모르는, 살아는 있는데 이 상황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를 모르는, 살아는 있는데 그냥 목적이 없는, 살아는 있는데 꿈이 없는 그러한 모든 것들은 생명이 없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으면 예수님은 우리 안에 분명 생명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아는 자, 그 예수님을 믿는 자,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는 자는 가치를 발견하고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신 분명한 목적을 깨달아 하나님의 나라를 나를 통해 어떻게 이루어갈 것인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는 사명을 가지고 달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사람은 전도로, 어떠한 사람은 교육으로, 어떠한 사람은 찬양으로, 어떠한 사람은 다른 분야로 각기 주어지는 일을 하는 거죠. 아마 저와 여러분들이 SQ를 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러한 비전, 아, 내가 다음 세대를 살리기 위해서는 이것은 상당히 필요한 거다라고 하는 마음 가운데 우리가 그렇게 진행하는 것 또한 내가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마당만 교회를 밟는다면 생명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영생을 주시고 생명을 주신 그분이 우리 안에 있다는 이 생명이 우리 안에 어떻게 드러나고 이게 활동하고 역사하는지 우리는 그 부분들을 깨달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생명이 있음을 믿고 그리고 그 생명이 어떻게 우리 안에 역사하고 활동하는지 이 안을 조금 기울여 봐서 내 안에 있는 영이 활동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현재도 우리는 육신의 생명이 활동하지 영의 생명이 활동하도록 우리가 이것을 키워간다면 우리는 육의 소욕은 죽고 영의 소욕과 영의 생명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게 갈라디아서의 이야기죠. 우리가 성령이 있다면 육의 소욕은 죽고 영의 소욕을 따르게 된다고 말할 때 이 영의 소욕이 생명력입니다. 육의 생명으로 살고 있느냐 영의 생명으로 살고 있느냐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가치의 문제도 다르고 목적의 문제도 다르고 그리고 주어지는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다릅니다. 우리는 어떠한 생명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까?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안에 꿈틀거리고 있는 이 생명을 우리가 싹을 틔워 정말 가치 있는 일에 하나님이 원하시고 뜻하신 계획 가운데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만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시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믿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자녀들이기에 그들과 싸우고 다투고 불협하지 말고 함께 사랑하며 또한 섬길 수 있기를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교회들은 우리의 적이 아니라 우리의 경쟁 상대가 아니라 우리의 형제요, 우리의 믿음의 동역자요, 하나님의 자녀됨을 우리가 또 깨닫고 그들과 연합과 화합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가 깨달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세상의 여러 가지 다가온 환경과 상황을 이기는 것은 오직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방패뿐임을 깨닫고 오늘도 그 믿음의 방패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환경의 공격, 상황의 공격, 거짓의 공격, 두려움의 공격, 하나님 이 모든 공격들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에게는 육신의 생명도 있지만 영의 생명도 있습니다. 육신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과 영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 다른 것입니다. 육신의 생명으로는 살아있으나 영의 생명으로는 죽은 자처럼 목적 없이, 비전 없이, 가치 없이 그렇게 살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내 안에 예수님의 생명을 담았기에 그 예수님의 생명이 나로 하여금 분명한 목적과 사명을 깨달아 오늘도 그 사명 가운데 살게끔 하고 있는지를 하나님 우리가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생명이 어디로부터 주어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분명히 깨달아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